안녕하세요, underkg.com 앱철치입니다. 오늘은 화웨이 메이트북을 간단히 살펴볼 건데, 먼저 화웨이의 2in1이죠. 2in1이라는 건 뭐 분리하면 타블렛, 붙이면은 PC, 노트북이 되는 건데, 간단히 말하자면 화웨이판 서피스 프로 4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화웨이는 분명 이런 얘기 듣는 걸 좋아하지 않겠지만 뭐 어쩔 수 없죠. 일단 보도록 합시다. 굉장히 뭐가 많은데 메이트북 있고 메이트북 키보드가 있고 메이트 펜이 있고 메이트 독이 있어요. 안타깝게도 이거는 동봉이 안 돼 있어요. 윈도우 PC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정말 영상이나 인터넷만 하실 게 아니면은 키보드나 마우스가 반드시 필요한 걸 생각하면은 이런 걸 2in1은 다 번들을 안 해주더라고요. 동봉이 되어 있는 갤럭시 탭 프로 정도밖에 없죠. 탭 프로 S 정도밖에 없죠. 약간 아쉬운 부분이기는 해요. 자, 이번에 메이트북이 한국에 정식 출시를 했죠. 그런데 가격 같은 경우에는 코어 M3의 4기가 128기가가 78만 9천원, M5의 8기가 256기가가 114만 9천원으로 책정이 됐죠. 뭐 가격은 해외와 비교했을 때 뭐 크게 무리한 수준은 아닌 것 같아요. 이쪽에 설명서 플러스 각종 케이블이 있죠. 뭐 설명서 어차피 안 읽으실 거니까. 옆에 놓으면은 이쪽에 USB Type-C 케이블이 있어요. USB Type-C 케이블을 이용해서 충전기에 연결하면 되는데 넣어놓고 이쪽에 웬 케이블이 하나 있죠. 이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자, 위를 다시 복습하면은 스마트폰 충전이나 데이터 교환에 쓰라고 되어 있는데 그거 이외에도 메이트 펜에 사용할 수 있어요. 어떻게 쓰는지는 제가 좀 이따 말씀을 드리도록 하죠. 스마트폰과 연결하던지 아니면 일반 액세서리를 쓰시고 싶을 때는 여기 젠더가 하나 동봉되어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어댑터를 이용해서 이렇게 마이크로 USB를 USB Type A로 바꿔줄 수 있죠. 이걸 이용해서 다른 USB 플래시 드라이브라든지 USB 액세서리를 갖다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. 메이트북에는 USB Type-C 포트 하나가 들어가 있어요. 약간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예요. USB Type-C 포트가 여러 개 있다든지 아니면 그래도 USB Type A 정도가 하나는 있었으면 하는 바람인데 안타깝게도 그렇진 않죠. 충전기가 있어요. 5V, 9V, 12V로 고속 충전이 지원되죠. USB Type-C고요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USB Type-C가 들어있어요. 자, 요렇게가 기본적인 구성품이죠. 잠시 옆에 치워놓고 본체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생겼어요. 비닐을 뜯어봅시다. 비닐을 뜯어보는데 제가 메이트북을 받아놓고 딱 처음에 든 느낌 중에 하나가 화웨이가 처음 만드는 PC인데 이렇게 잘 만들어도 되나? 라는 느낌이 들었어요. 물론 써본 건 아니고 단순히 외관에 관한 얘기예요. 자, 전면에 12인치 2160에 1440 픽셀의 디스플레이가 있죠. 그리고 전면 카메라, 화웨이 로고, 그리고 위에 쪽에 전원키와 스테레오 스피커가 있고요. 가운데 마이크, 위에 쪽에 요 왼쪽에 마이크와 이어폰 잭이 하나 또 있고 아래쪽에는 키보드 독과 연결할 수 있는 포트가 하나 자리 잡고 있죠. 오른쪽에는 볼륨 키가 있는데 이 사이에 있는 건 심지어 지문인식 센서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윈도우 로그인이나 각종 웹사이트에 로그인을 할 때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USB Type-C 포트가 하나 있어요. 이쪽에 마이크 하나 더 있고 이렇게 생겨 있단 말이에요. 전반적으로 마감이 굉장히 좋아요. 다시 한번 이런 말을 하면 화웨이가 별로 좋아하지 않겠지만 아이패드 프로와 비슷한 느낌인데 굉장히 메탈릭하면서 이쪽에 이렇게 반짝반짝거리게 커팅도 다이아몬드 커팅도 돼 있죠. 굉장히 세련됐으면서 마감이 굉장히 좋아요. 자, 이 친구를 어떻게 쓰느냐? 2-in-1이기 때문에 당연히 키보드와 마우스가 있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있는 게 바로 이거예요. 메이트북 포트폴리오 키보드인데 쫙 이렇게 열면은 포트폴리오 키보드 같은 경우는 뭐 서피스 프로도 그렇고 아이패드도 그렇고 자주 보셨을 구조예요. 제일 큰 차이점은 역시 겉에가 가죽, 인조자, 레잔가? 뭐 여하튼 가죽스러운 재질로 마무리가 되어 있다는 게 제일 큰 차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이렇게 열어주면은 키보드가 이렇게 있어요. 배열도 나쁘지 않아요. 뭐 오른쪽 shift가 요상하다든지 방향키가 아주 아주 요상하다든지, 뭐 이것도 아주 훌륭한 방향키라고 할 수는 없지만 뭐 그래도 더 요상한 방향키 워낙 많이 봐가지고, 혹은 뭐 배열이 이상하다든지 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 이쪽에 위에 function 키라든지 숫자 키라든지 배열이 상당히 말짱하게 들어가 있어요. 키 피치도 나쁘지 않고 여기다가 메이트북을 이렇게 자석으로 쫙 붙여서 사용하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많이들 보셨을 구조겠지만 요걸 두 가지로 쓸 수 있죠. 이렇게 덮으면 일단 첫 번째로 각도가 이렇게 나와요. 그리고 요걸 한 단계 위로도 붙일 수 있어요. 이렇게 각도를 두 단계로 조절할 수 있다. 물론 friction hinge가 들어가가지고 완전히 자유자재로 바꿀 수 있는 서피스 프로 4에 비교하면은 조금 불편할 순 있겠어요. 하지만 그래도 이 메이트북 포트폴리오 키보드의 가장 큰 장점은 이렇게 디자인적으로 커버가 된다는 거죠. 서피스 프로 4 같은 경우에는 뒤쪽이 보호가 안 되죠. 그래서 결국에 뭐 스킨을 붙이든지 보호필름을 붙이게 되는데 이 친구는 굉장히 깔끔하게 그냥 서류 가방 같아 보이는 장점이 있죠. 다시 이것도 옆에다가 잠깐 두고 다른 액세서리들을 보도록 합시다. 이거는 메이트 독이에요. 메이트 독인데 제가 이것도 보고 상당히 놀랐던 것 중에 하나가 케이스가 들어있어요. 케이스가 들어있는데 이렇게 뺄 수가 있어요. 이게 자석이 붙어 있어서 이렇게 제자리에 딱 고정이 되고요. 이렇게 슉 고정이 되고, 샤오미 배터리처럼 생겼는데 배터리는 아니에요. 그건 <laughs> 안타깝지만 아니고, 이 친구를 이용해서 USB Type-C로 메이트북 본체에 연결을 할 수 있고 그 와중에 충전도 동시에 할 수 있어요. 당연히 여기 USB Type A 3.0 포트가 두 개가 있고 이더넷 포트가 있기 때문에 유선랜을 사용할 수가 있죠. 그리고 반대쪽에는 HDMI랑 VGA, D-sub 포트가 동시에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PT를 나갈 때 요거 하나만 있으면 되겠죠. 독이 좀 더 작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긴 해요. 사실 예쁜 케이스가 있고 관리하기도 편한 거는 굉장히 좋은데 독 자체가 조금만 뭐 길이가 이 절반 정도만 됐으면 휴대하기 더 편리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너무 큰 욕심일 수도 있겠죠. 그 다음은 역시 펜이에요. 펜은 이렇게 생겼는데 메이트 펜 2048단계 필압까지 지원해요. 뭐 이건 서피스나 아이패드 프로에서 워낙 많이 보셨을 테니까 별로 특별한 건 아니죠. 하지만 이 친구한테는 레이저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레이저 포인터를 이용해서 PT를 나갈 때 펜으로 쓰다가 필기를 하다가 바로 레이저 포인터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. 100시간 사용이 가능해요. 100시간 다 쓰고 나면 어떡하죠? 충전해야 되나요? 아니면 뭐 배터리를 교환해야 되나요? 자, 당연히 충전이 되죠. 이 친구는 마이크로 USB로 충전이 돼요. 잘 보세요. 요걸 이렇게 쇽 당기면 이쪽에 마이크로 USB 포트가 있어요. 아까 보신 마이크로 USB 케이블을 이용해서 충전을 하면 되겠죠. 반대쪽은 이렇게 생겨서 고정이 되게 돼 있어요. 가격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메이트북은 78만 9천, 114만 9천 원이죠. 그리고 펜이 별매예요. 사실 펜이나 키보드나 독 중에 하나 정도는 번들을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요. 이게 다 별매인 거는 조금 과하지 않나라는 생각은 들지만 펜 같은 경우에는 79,000원, 독은 99,000원, 키보드는 129,000원이에요. 번들로 한 번에 구매를 하시면 좀 더 저렴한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그건 시시각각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여하튼 메이트북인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첫 인상은 굉장히 이게 왜 이렇게 깔끔하게 잘 만들었을까? 화웨이가 2-in-1은 처음일 텐데 뭐 그동안 타블렛을 만들었으니까 어렵진 않았겠지만 나름대로 코어 M이 들어갔고 PC랑 모바일은 사실 뭐 비슷하지만 그래도 은근히 굉장히 많이 다르거든요. 근데 일단 첫인상은 너무 훌륭해 보여가지고 일견 납득이 안 되기까지 해요. 여하튼 요걸 제가 좀 더 써보고 정확한 리뷰를 전달해 드리면 좋겠지만 <laughs> 제가 요즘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PC 리뷰는 너무 달아야 될 게 많아가지고 한정된 시간에서 그것까지는 커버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제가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고 싶지만 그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이번에 화웨이가 한국 시장에 굉장히 공격적으로 공을 들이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2-in-1이라는 것 자체가 사실 이용 대상이 워낙 한정돼 있기도 하고 저는 윈도우 10 2-in-1은 적어도 서피스 프로 4에서는 썩 만족스럽지 않았기 때문에 결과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여하튼 굉장히 공을 많이 들인 제품인 건 확실해 보여요. 자, 이렇게 화웨이 메이트북을 간단히 소개해 드렸습니다. 저희 인스타그램, 페이스북, 트위터, 구글 플러스에서 만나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봬요. 끝!